사도행전 27장 20절로 25절까지 말씀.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오래전에 나왔던 책 중에 다윗을 배경으로 했던 책이 있습니다. 제목이 뭔가 하면 현실에 뿌리 내린 영성이라는 책이에요. 어떤 목사님이 이 책에 대한 서평을 적으셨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요즘 신앙이 기업화됐대요. 상업화됐대요. 그리고 무슨 영성이라는 것을 환각 상태를 유지하는 것처럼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앙에 무슨 등급이 있는 것처럼 여겨서 그 영성을 신격화한 나머지 높은 영성을 가진 사람이 밑바닥에 있는 영성을 가르치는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신이 되길 원하질 않아요. 특별한 존재가 되길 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첫 번째 인간됨의 모습, 인간의 본연의 모습을 찾아서 그대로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영국, 특별히 성공회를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는 교회 본질 회복 운동이 있습니다. 그것을 Fresh Expression, 영어로는 이렇게 얘기하고요, 한국어로 표현하자면 교회의 새로운 표현, 이런 뜻입니다. 그 주제가 무엇인가 하면 사람들이 교회를 찾지 않는 시대 속에서 삶의 현장에서 교회를 새롭게 표현하는 것. 여러분, 교회의 새로운 표현이라는 게 교회라는 이름을 쓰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이미 부정적 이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교회를 새롭게 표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의 무리, 예수의 제자가 모인 공동체, 이런 식으로 교회를 새롭게 표현해야 된다. Come and see. 예전에는 와서 봐라 이랬단 말이에요. 교회가 여기 복음이 있으니까 와서 봐라. 이제는 가야 돼요. 가서 예수를 경험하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과 기대는 어디에 있는가? 저는 일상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남은 보루다. 여러분이 삶의 일상에서 어떻게 교회를 새로운 표현 방식으로 표현해내는가가 결국 예수를 전하는 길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있는 그 각각에서 사람을 살리는, 복음을 전하는 교회 되어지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정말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볼게요. 사도행전 27장의 배경은 뭔가 하면, 사도 바울이 10여 년 동안 1에서부터 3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많은 교회들을, 이방 교회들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로마까지 가야 되는데 예루살렘에서 잡혀서 로마까지 죄인의 모습으로 포송되는 거예요. 오른쪽 예루살렘에서부터 지금 미항까지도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왔는데 지금 빨간색에서 초록색까지 가는 그 3, 4시간 동안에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난 겁니다. 이제 그게 사도행전 27장의 배경이에요. 사도행전 27장 13절을 보니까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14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유라굴로라는 거는 우리 인생 같은 겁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다가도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들이 늘 발생하죠. 18절 좀 더 보겠습니다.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며, 무려 14일 동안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랬더니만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거기 탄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여망, 소망, 기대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제 죽었구나, 끝. 지금 이 배가요, 작은 배가 아니에요. 276명이 타 있어요. 과연 누가 배에 276명이 타고 있는 채로 광풍에 죽을 이 위기에서 이들을 구원할 것인가? 그 얘기가 오늘 본문의 얘기입니다. 누가 구원해낼 것인가? 유라굴로와 같은 광풍이 요즘 우리가 사는 시대 속에서도 늘 존재하죠. 바로 그 위기의 순간에 누가 빛나야 하는가? 믿음의 사람이 빛나야 한다. 아니, 믿음의 사람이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니고 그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세우세요. 그리고 그를 통하여 일하시고 그를 통하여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그 안에는 275명, 사도 바울하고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 살려나 봐야 나중 가서 무슨 나에게 빚을 갚을 것도 아니고 나한테 무슨 혜택을 줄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에요. 배 안에서 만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 스쳐 지나가는 275명에게 관심이 있으시다. 나는 관심이 없는데, 나는 스쳐 지나가면 그만인데, 나를 미워하는 사람 안 보면 그만인데, 그냥 욕해주고 안 보면 그만인데, 하나님이 그 사람한테 관심이 있으시다. 예수님은 바로 이 사람들을 살리려고 십자가를 지셨다. 나만 살리는 게 아니고 내 원수도 살리시려고 예수님은 십자가 지셨다. 복음 안에는 인간의 존엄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 내 원수라고 해서 죽어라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쓰셔서 그 배의 사람들을 살리겠다 하면 순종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을 하나님이 세우세요. 그리고 사도행전 27장 25절, 죄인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죄인이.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결론이거든요. 그럼 도대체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자신 있게 살 거라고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바로 23절 24절에 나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한 게 유라굴로 광풍이 지금 있는 거예요. 몸이 흔들흔들 대면서 광풍은 멈추지 않고 있는 거예요. 23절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거. 하나님은 유라굴로 광풍에도 계신다. 유라굴로 광풍이 하나님의 임재를 방해할 수 없다. 하나님은 나타나신다. 여러분, 인생에 지금 유라굴로 같은 광풍이 있을 수 있죠. 그때마다 우리가 믿음을 놓쳐요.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 안 계셔. 하나님 계시다면 이럴 수 없지. 아니에요. 유라굴로 광풍에도 하나님은 계시다. 24절 말씀 보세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항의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나타나셔 말씀하시니까 사도 바울이 안심하라라고 하는 거죠. 왜? 사도 바울은 23절 24절을 믿으니까 하나님 세우시는 거예요. 오늘 이 23절 24절을 통해서 세 가지 메시지만 전할게요. 첫 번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뭡니까? 유라굴로 속에도 하나님 계신다. 우리 일을 다 아신다. 우리 상황을 다 보신다. 물 가운데 지날 때, 불 가운데 지날 때 그 물과 불 안에 하나님 함께 하신다. 이걸 믿는 것이 믿음이죠. 하나님은 때로 고난 속에 우리를 넣을 때가 있어요. 이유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고통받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에요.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우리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그 시야를 넓혀주시기 위하여 때로 하나님은 유라굴로를 주신다. 그러나 그 유라굴로 속에도 하나님은 계시고 유라굴로 속에도 하나님 말씀하신다. 그러므로 위기 가운데 있는 성도님도 기도하십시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경험하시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사명이 두려움을 이긴다는 거예요. 사명이 두려움을 이긴다. 역으로 얘기해 볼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왜 두려워하는가? 그 이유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다메섹에서 하나님이 소명을 주셨거든요. 뭐라고요? 너는 이방인의 사도가 돼야 돼. 넌 나의 종이야. 너는 나의 증인이야. 사도 바울은 지금 사도행전 27장까지 그 증인과 종의 소명을 놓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로마에 가서 가이사 앞에 서서 복음을 전하는 그때까지 하나님은 나를 살리실 것이다. 그것을 믿는 것이죠. 내가 이 유라굴로 광풍을 극복할 거다 아니다의 문제 이전에 나에겐 사명이 있으므로 나는 로마까지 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믿음, 이것이 그 두려움을 이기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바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이유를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 삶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오늘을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나는 어떤 존재로 살아야 될 것인가 고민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라 생각이 들고요. 그것을 위해서 말씀을 펴보지 않을 수 없죠. 그 말씀이 우리의 등대이고 말씀이 우리의 앞에 비춰주는 빛이니까요. 소명이 두려움을 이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의 목적, 이유들을 날마다 눈뜨면 발견하고 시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래요. 세 번째는 성도들은요, 사람들을 안심시키는 존재예요. 유라굴로라는 똑같은 광풍이 있지만 사도 바울은 믿음 있는 사람으로 세워지고요, 나머지 275명은 다 두려움에 떨고 있거든요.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그 275명을 안심시키는 것이죠.
이 불안한 시대에 저 사람은 왜 평안한가에 대한 답을 줄 수 있는 삶이길 바랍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여기 코로나 시대 속에 당신 지금 힘들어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웃을 수가 있어? 라고 할 때 나에겐 예수가 있어, 나에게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있어 라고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다면, 그리고 이 예수가 난 너에게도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래. 예수님만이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소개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라고 저는 믿습니다. 앞서 영국 성공회에서 얘기했던 사람들이 교회를 찾지 않는 시대 속에서 삶의 현장으로 나가서 교회를 새롭게 표현하라는 이 외침, 그것이 오늘 예배한 우리 성도들의 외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행복하지 않으면 결코 나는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지난주 설교가 신앙생활이라는 게 나의 내면을 가꾸는 일이다에 대한 설교였다면, 오늘 설교는 뭐냐면 내면이 그렇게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 원하는 삶이 됐다면 이제 그 내면의 성숙함을 가지고 내 주변을 가꿔야 돼요. 내 주변이 행복해지지 않으면 결코 행복해질 수 없어요. 나만 가꿀 게 아니고 내 주변을 가꾸는 능력이 떨어져 버리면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지 못하는 거예요. 소그룹에서도 그렇고 교회 안에서도 늘 나만 은혜, 나만 은혜, 나만 기도, 나만 복 이러고 있으니까 교회가 힘들구나. 그러므로 우리는 내 내면을 성숙하게 하기 위해서 내 내면을 가꿔야 되는 소명과 함께 내 주변을 가꾸는 일에 애를 써야 된다. 이것이 교회의 새로운 표현의 방식으로 나타나게 될 때 우리의 표현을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죠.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움직이는 교회예요. 유라굴로 같은 이 시대 속에서 안심하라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세요. 그 소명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그 일들을 감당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소명자들입니다. 내가 전하는 새로운 표현으로 교회 또 예수를 소개할 때 그 영향력이 얼마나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죠. 그리고 어떤 열매를 맺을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 우리가 그렇게 세상 속에서 교회의 새로운 표현을 통하여 예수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하나님 기뻐하신다. 무엇보다도 사람의 존엄성을 세워주고 그를 살리고자 하는 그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렇게 한 주 동안 유라굴로와 같은 광풍의 시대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살려낼 수 있는 그 한 주간의 삶이 되기 바라고, 특별히 2021년도 이제 구정을 맞는데 새로운 마음으로 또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두 가지입니다. 내 내면을 주여 가꾸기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내 주변도 가꾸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는 그 하나님의 꿈을 교회가 또 성도가 구현해내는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또 한 주간의 삶이 되길 바라고요. 승리하시기 바래요. 친척들 이번에는 많이 못 만날 것 같은데 어쨌든 불신자 또 친척들 만날 때마다 그 누구보다 잘 대해주셔서 여러분의 주변에 아름다운 향기가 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